병원 안 가도 되겠어요?
동물병원 의사래도 의사예요. 괜찮아요.
영화관 언제 가요?
다음 주. 내가 서울에 세미나 가는 날. 영화관 가는 게 그렇게 좋아요?
뭐 그쪽 같은 사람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고 신나고 그래요.
저건 뭐냐? 응? 진아 아니야? 응?
왜 이래?
덫에 걸렸어.
근데 왜 둘이?
영철아! 나 간다. 간다.
고마웠어요.